안녕하십니까. 자치분권대학 아산캠퍼스 학장 아산시장 박경귀입니다. 반갑습니다. 2022년 자치분권대학 가을학기에 등록해 주신 수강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올해는 32년 만에 전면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본격 시행된 첫 해로서 지방분권이 새로운 전환기를 맞이한 아주 중요한 해입니다. 주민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길이 넓어졌고 주민자치의 시범 실시 지역은 대폭 확대되었습니다. 자치단체 중심에서 주민 중심으로 전환된 실질적 지방분권 그리고 새로운 지방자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. 전문성이 강화된 훌륭한 지방자치 인재를 길러내는 자치분권 교육은 그래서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번 캠퍼스는 자치와 분권으로 여는 지방시대라는 주제로 운영되게 됩니다. 여러 훌륭한 전문가분들을 교수진으로 모셨습니다. 한 학기 동안 열심히 배우셔서 더 나은 대한민국, 더 나은 아산을 위한 지방자치 방향에 대해 함께 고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아산시 역시 시민들이 피부에 와닿는 정치, 그리고 시민이 더 행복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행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아울러 시민 주도형 자치분권 실현을 위해 계속 고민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아산 캠퍼스 수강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지방시대 자치와 분권으로 열어갑니다. 파이팅!